혹시 이전 영상을 보고 오셨나요? 종이장 손톱에 관한 간단한 내용이었는데 마침 제 손톱이 젤에 뜯겨 얇아지고 찢어진 상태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실제로 어떻게 고정되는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정리해보았습니다. 마침 요즘 하드젤, 소프트젤 얘기가 많죠. 유지력 때문이라는 말도 많은데 저는 조금 다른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 사실 젤의 종류보다 어디가 고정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찢어진 손톱 상태에서 중앙만 도포했는데 전혀 움직임이 없었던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겨울이 되면 손톱이 얇아지고 찢어지는 분들이 많아지죠. 그때마다 반복되는 보수. 그렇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떤 제품이 좋다더라 같은 정보들을 찾게 되는데 그래도 만족스럽지 않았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 찢어진 부분 전체를 덮지 않았어요. 연결을 많이 한 게 아니라 구조가 잡히는 지점만 고정했습니다. 양도 많지 않았어요. 필요한 곳에만 도포했기 때문에 손톱 자체의 탄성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드 젤이냐 소프트 젤이냐 보다 고정 위치, 구조, 양을 먼저 봅니다. 이걸 놓치면 아무리 좋은 젤을 써도 유지력은 설명이 안 됩니다. 이 영상은 정답을 정하려는 게 아니라 판단 기준을 공유하는 영상이에요. 비슷한 손톱 상태가 있다면 사진으로 봐도 괜찮습니다.